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는 말이에요. 한우가 유명한 대관령 한우타운 앞에서 촬영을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평창군 대관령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소형 아파트를 소개할게요. 현재 삼십 퍼센트 할인된 이 차 매물로 나왔습니다. 오천만 원 미만의 아파트예요. 영동고속도로 대관령 톨게이트에서는 이 점 구 킬로미터, 차로 오 분 정도 대관령 시내 방향으로 오시면 오늘 매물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매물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대관령 목장길로 가는 길에 있어요. 햇빛 칠백 힐탑 언덕 위 꼭대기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름을 너무 잘 지었어요. 아파트 앞으로 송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매년 이곳에서 대관령 눈꽃축제가 열립니다. 그 옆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서 있어요. 주민복지시설 같은데 햇빛 칠백 센터라고 적혀 있어요. 그 옆에 한 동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대관령 옥수수가 익어가고 있네요. 확실히 고산지대라서 평지보다 작황이 늦습니다. 단지 쪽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쪽이 단지 정문입니다. 현관문이 다른 지역하고 다른데 차이점 발견하셨나요? 겨울 대관령은 눈도 많고 기온도 많이 내려서 현관문이 이렇게 이중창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체함은 최근에 다시 설치하신 것 같죠? 엘리베이터는 양옆에 한 대씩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복도식 구조입니다. 경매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일삼칠칠 이 차 최저 매각가격은 사천구백만 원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으로 진행합니다. 복도 창문으로 보이는 모습입니다. 아파트 뒤로 횡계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가 정문이고 이쪽에는 건물이 있어요. 관리소 뷰입니다. 최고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확실히 시야가 좋습니다. 건물 뒤로도 시야가 아주 좋아요. 저 멀리 풍력 발전기가 보이고요. 공기가 너무 쾌적합니다. 아, 이 차는 뭘까요?
주차장 옆에 놀이터가 있습니다. 모래 놀이터예요. 지하 주차장이 꽤 넓습니다. 시설은 낡아 보이지만 공간은 생각보다 넓어요. 겨울철 눈이 많이 오는 동네라서 지하 주차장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꼬마 차량입니다. 하트 모양의 휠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앙증맞네요. 옆차가 커서 오히려 더 작게 보였어요. 그래도 엄연한 차입니다. 너무 귀엽죠? 정겨운 모래놀이터가 있습니다. 등나무 그늘도 있어요. 건물 한 동이라 한 바퀴만 돌면 됩니다. 정문에는 보안장치가 있어요. 아파트 앞 이 층 건물에 관리소가 있습니다. 여기가 오늘 매물이에요. 이 층이라 관리소 뷰를 가지고 있네요. 단지 외벽은 오래되어 보입니다. 샤시 창문이 곡면이라서 뭔가 이물질이 좀 묻어 있어요. 평면으로 바꾼 집도 있네요. 경매 정보 살펴볼게요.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대관령면 횡계리 삼공사 다시 육 힐탑 아파트 이백구 호, 물건 종별은 아파트, 대지권은 팔 평, 건물 전용 면적 십육 평, 공급 면적은 이십삼 평입니다. 채무자 소유자는 개인, 채권자는 농협입니다. 이 차 최저 매각 가격은 사천구백만 원, 감정평가 가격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삼십이 년차 건물입니다. 십오 층 중에 이 층이고요. 건물 감정가 사천구백만 원, 대지 감정가는 이천백만 원입니다. 합계 감정가는 칠천만 원입니다. 횡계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주변은 주택, 농경지, 근린생활 시설이 있습니다. 이천육 년에 매매에 의한 소유권 이전이 있었고 말소기준 등기는 농협입니다. 이천십육 년에 증여가 있었고요. 채권액 합계는 팔천육십만 원입니다. 대출 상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결국 경매로 나왔습니다. 관리비도 일부 연체가 되어 있어요. 현재 채무자가 점유 사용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 배치도입니다. 한 층에 십삼 가구가 살고 계시네요. 이백구 호는 여기에 있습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거실, 주방, 방 두 개로 되어 있어요. 작은 창고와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아파트 정보 빠르게 살펴볼게요.
총 한 개 동 백팔십오 세대, 최저층은 십삼 층, 최고층은 십오 층, 총 주차 대수는 백십일 대, 세대당 영 점 육 대 일로 나옵니다. 건폐율은 이십사 퍼센트, 개별 난방, 엘피지가 공급되고 있어요. 타입은 십구 평에서 삼십오 평까지 총 네 가지 타입이고요. 오늘 매물은 이십삼 평입니다. 이십삼 평 공급 대비 전용률은 칠십일 퍼센트, 방 두 개, 욕실 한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매매 실거래가는 평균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월평균 관리비는 십만 원 내외로 나옵니다. 주변 지도입니다. 아파트 옆으로 송천이 흐르고 대관령 시내와 가까워서 실거주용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어요. 오늘은 평창군 대관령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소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어요. 현재 이 차 매물로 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 할인된 오천만 원 미만의 가격입니다. 대관령에 있는 소형 아파트, 동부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넓은 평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래된 구축이지만 적당히 리모델링 하셔서 사계절 세컨드하우스 임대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올해같이 무더운 여름 시원한 대관령에서 한 달 정도 살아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매각기일에 맞춰 경매 입찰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은 영월지원 경매 일 개에서 진행합니다. 강원도 동해안 지역에 더 많은 전원주택, 토지, 경매, 공매 정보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채널 멤버십으로 응원해주세요. 이상 강원도 동해안 경매 부동산입니다.